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114.
Tutor114 Writing 클리닉 개인과외. 개인 과외의 명품 클리닉 튜터 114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댁으로 방문하여 개인 지도하는 튜터 114는 writing의 개인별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튜터 114의 명품 클리닉으로 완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되어가는 과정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결 과정은 학생 개인마다 다양해서 1개월 또는 3개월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Writing 클리닉 케이스 상위권 high level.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해당하나요? 찾아보세요. 1. Writing의 논리성은 좋지만 양적으로 부족한 학생. 2. 주어진 주제 토픽에 대해 내용, 논리 구상이 떠오르지 않는 학생. 3. 주어진 주제 토픽에 대해 배경 지식이 부족한 학생. 4. 자신의 writing 성적이 정지되어 있는 학생. 5. 주제 토픽 내용에 따라 점수 결과가 다른 학생. 6. Writing이 중요하지 않아서 writing을 소홀히 하는 학생. 7. Writing 학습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학생. 8. Writing 학습을 해보았지만 효과가 없었던 학생. 9. Writing 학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학생. 10. Writing 학습의 필요성을 잘 모르는 학생. 11. Writing 학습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학생. 12. Writing을 학습하고 있지만 writing 성적 향상이 어려운 학생. 13. Writing에 대한 이해력이 부족한 학생. 14. Writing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 학생. 15. Writing에 대한 집중력이 부족한 학생. 16. 영문법과 독해는 잘하지만 writing이 약한 학생. 17. Writing을 어떻게 해야 잘하는지를 모르는 학생. 18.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학생. 19. 주어진 주제에 대해 구상이 잘 안되는 학생. 20. 단어의 정확한 활용을 잘 몰라서 writing이 어려운 학생.
개인과외 가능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직접 방문, 온라인 화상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 1644-3963 카카오 오픈 채팅 Tutor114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궁금하면 Tutor114. 명쾌한 해설. 너도 나도 Tutor114로 만점 도전!